지금 고추가 거의 이제 끝물을 이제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고추를 올해 딴 거 보면 한 5번 정도, 5번에서 한 6번 정도 이렇게 땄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서리가 한 10월 중순 되면은 저 강원도 인제지방은 서리가 올 예정입니다. 서리가 오기 전에는 고추를 좀 더 수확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추 뿌리를 이렇게 완전히 좀 뽑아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고추를 한 15% 정도 더 이렇게 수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원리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향로봉농원입니다. 네, 오늘은 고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원도 지금 인제지방은 한 10월 중순 그때부터 약간 고지대에는 서리가 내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한 10월 말 11월 초에 이렇게 서리가 내리는데, 고추를 이제 8월부터 수확을 해서 10월, 9월 말까지 이렇게 수확을 한 다음에 10월 달에는 이렇게 이제 거의 끝물이 됩니다. 끝물이 되는데 서리가 오기 전에 이렇게 고추를 뿌리를 뽑아 놔야지만이 나중에 이 풋 고추 같은 경우에 덜 익은 고추가 이렇게 익게 됩니다. 예, 고추 같은 경우에 이렇게 풋고추에서 빨갛게 이렇게 되는 그런 그 이유는 요 고추에 이렇게 푸른색, 녹색이 비치는 거는 고추에 들어있는 엽록소의 그 성분이 녹색이기 때문에 이렇게 풋고추일 때는 녹색으로 되면서 여기 이제 씨가 어느 정도 익어가고 그 다음에 어떤 효소작용 그런 것들 때문에 고추가 점점 익게 되면은 이렇게 고추가 빨갛게 익어가는데, 그때는 그리고 빨갛게 되는 그 현상의 원인이 그 고추의 영양분이 공급이 중단되거나 어떤 효소작용에 의해서 이렇게 빨갛게 되는데, 나중에 이렇게 고추를 이제 서리가 오기 전에 이렇게 뽑아 놓게 되면은 뿌리를 이렇게 완전히 뽑아 놓게 되면은 고추에 영양분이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고추의 엽록소 대신에 카로테노이드라고 하는 그 색소, 그 색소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카로테노이드 요 색소라고 하는 거는 그 자체가 이제 빨간색, 노란색, 뭐 이런 계통의 색소인데요. 이 카로테노이드 성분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떤 과일하고 채소에 있어서 빨간색, 노란색, 그리고 오렌지 색깔을 나타내는 그런 색소라고 합니다. 이 카로테노이드 색소는 식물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식물이 잘 자라게 하는 그러한 그 성분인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인간이 섭취를 하게 되면은 그 성분 때문에 인체에도 상당히 그 좋은 역할을 이제 한다고 합니다. 카로테노이드 성분이 이제 인체에 미치는 영향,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이제 가장 크게 항산화 작용, 이런 그 항산화 역할 때문에 항암 작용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카로테노이드가 인체에 섭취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그 일부가 비타민 A로다가 이렇게 변화가 되는데, 비타민 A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의 시력을 좋게 하고 성장을 촉진시켜서 자라나는 이 어린이라든가 청소년에 상당히 좋은 성분이 되겠죠. 그런데 이 카로테노이드 성분은 동물에 있어서는 자체적으로 생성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이런 음식물 섭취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서 섭취를 해야 됩니다. 이 카로테노이드 성분은 항암 효과 외에도 항염증 효과라든가 면역체계 강화 이런 효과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심혈관계 질환 예방 이런 거에도 상당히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고추가 거의 이제 끝물을 이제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고추를 올해 딴 거 보면 한 5번 정도, 5번에서 한 6번 정도 이렇게 땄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서리가 한 10월 중순 되면은 저 강원도 인제지방은 서리가 올 예정입니다. 서리가 오기 전에는 고추를 좀 더 수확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추 뿌리를 이렇게 완전히 좀 뽑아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고추를 한 15% 정도 더 이렇게 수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원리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고추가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는 것은 이 고추에 들어있는 그 카로테노이드 성분, 카로테노이드 색소 그 성분 때문에 이렇게 빨갛게 익어간다고 합니다. 이 카로테노이드 성분은 사람은 이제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물이나 과일 이런 것들에 의해서 간접적으로 섭취하는 방법밖에 없는데요. 이 카로테노이드 성분은 이 카로테노이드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식물이라든가 과일 이런 것들을 보면 보통 이제 빨간색, 노란색, 그 다음에 오렌지색 과일이나 이런 야채 그런 거에 들어 있는데요. 대표적인 그 채소라든가 과일들을 보면은 당근이라든가 마, 고구마, 그리고 파파야, 수박, 칸탈로프, 망고, 시금치, 그 다음에 케일, 토마토, 파프리카, 오렌지 이러한 과일하고 식물에 이 카로테노이드 색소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고추가 빨갛게 익어가는 그 원인은 이 고추에 들어있는 엽록소가 이제 영양 공급이 안 된다거나, 그 다음에 식물 자체에서 씨가 다 익어서 숙성이 될 때쯤 하게 되면 자체적으로 어떤 그 식물학적인 효소가 발생이 돼서 카로테노이드 그 색소가 이렇게 고추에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빨갛게 되는데요. 그래서 보통 옛날부터 어른들이 서리가 내리기 전에 고추를 이렇게 뽑아주는 그 이유가 이 고추에 들어가는 그 영양을 차단시켜 주기 위해서 이렇게 뽑아주는 그 원리입니다. 이렇게 뿌리를 뽑아주게 되면은 고추에 더 이상의 그 영양이라든가 수분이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바로 이 고추에서 카로테노이드 성분이 자체적으로 발생해서 이렇게 파랗은, 이렇게 덜 익은 이런 그 고추가 이 카로테노이드 성분에 의해서 이렇게 빨갛게 익어갑니다. 그래서 서리가 오기 전에 이렇게 뽑아주게 되면은 덜 익은 고추도 이렇게 빨갛게 숙성이 되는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서리가 오기 전에 왜 이렇게 고추를 뽑아주느냐? 일단은 뿌리를 뽑아주지 않게 되면은 계속 식물은 계속 성장을 하기 때문에 잎이라든가 이런 고추에 수분하고 영양분이 계속 공급이 됩니다.
만약에 이제 그런 상태에서 일단 서리를 맞게 되면은 이 식물 속에 있던 수분 성분이 얼기 때문에 이 고추가 물러져서 더 이상 그 상품 가치가 없고 고추가 익지도 않고 그렇게 망가져 버리게 되는 그러한 그 이유로 인해 가지고 서리가 오기 전에 이렇게 뽑아주는 게 고추를 좀 더 수확할 수 있는 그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추를 이제 뽑아 주었는데요. 가능하면은 이렇게 고추를 이렇게 뽑아주는 것도 좋지만은 어떤 때 보면은 이런 뽑아 놨을 때 이 뿌리가 조금이라도 흙 속에 묻혀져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 그 뿌리로 인해 가지고 이 고추가 잘 시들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뭐 이렇게 완전하게 뽑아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예초기라든가 이런 걸 사용해서 여기를 고추 밑둥을 완전히 잘라주는 그렇게 해주게 되면은 완벽하게 고추에다가 영양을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확실하게 후숙을 시킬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쌀쌀해지고 그렇게 됐을 때 고추를 좀 더 후숙시키는 방법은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고추 뿌리를 잘라 가지고서 잘라든지 뽑아 가지고 이렇게 노지에다가 이렇게 한 일주일이나 한 열흘 정도, 한 열흘에서 한 2주일 정도 이렇게 노지에서 건조시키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더 좋은 방법은 이제 이런 고추를 따 가지고 일반 비닐하우스라든가 그런데 낮에 햇빛이 잘 들고 건조한 그런 장소에다가 이렇게 건조를 시키게 되면은 고추가 좀 더 빨갛게 잘 익게 되겠습니다. 고추가 익는 거는 이제 상온에서 잘 익기 때문에 가능하면 낮에 따뜻하게 해주는 그러한 작업이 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고추를 이제 서리가 오기 전에 이렇게 뽑아주는 이유, 그렇게 함으로써 홍고추의 수확을 한 15% 정도 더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러한 방법, 고추를 이렇게 뿌리째 이렇게 뽑아준다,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네, 향로봉 농원이었습니다.